제가 이야기하는 물질이 어떤 건지 아는 대로 말씀해 주세요.
네.
니코틴,
니코틴은 담배에 있는 것?
담배 안에 들어있는 거?
타르,
타르도 니코틴이랑 비슷하지 않나요?
담배 안에 <laughs> 들어있는 거.
포름알데히드,
그건 독성 물질?
포름알데히드요?
퀴놀린,
퀴놀린은 한 번도 안 들어본 것 같아요.
톨루엔, 니트로벤젠,
못 들어봤어요.
폭발물 아닌가요, 그거?
수은,
과학실에서 쓰던 것 같은데.
그 몸에 엄청 안 좋은 물질 아닌가요?
시안화수소,
어, 청산가리?
우라늄.
우라늄이요?
핵 만들 때 쓰는 거.
방금 전 물어본 아홉 개 물질 중 혼합 성분인 타르를 제외한 여덟 개 물질은 미국에서 공개한 담배와 담배 연기에서 발생하는 유해화학 물질의 목록 중 일부입니다. 미국에서는 정부가 담배의 제조와 마케팅, 유통을 규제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으며 담배 제조사는 새로운 담배를 출시할 때마다 검증된 기관에서 유해 물질에 대한 성분을 조사한 뒤 이를 제출해야만 합니다. 또한 미국 정부는 이를 국민에게 투명하게 공개하고요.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어떨까요? 내가 피는 담배에 수은과 우라늄이 들어가 있는지 알 수 있을까요? 정답은 알 수 없다입니다. 국내에서 판매 중인 담배에는 니코틴과 타르만 표기되어 있으면 됐습니다. 그나마 이천칠 년 국민건강증진법 개정에 따라 나프틸아민, 니켈, 벤젠, 비닐클로라이드, 비소, 카드뮴 등 여섯 개의 발암성 물질을 추가하게 되었습니다. 타르와 니코틴은 함량 표기가 되어 있지만 추가된 여섯 개의 성분은 함량 표시마저 없습니다. 그렇다면 담배 유해 성분은 이 여덟 가지가 끝일까요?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 의하면 담배 연기 속 발암물질은 대략 칠십여 가지나 된다고 합니다. 그렇다면 남은 예순두 개의 발암물질은 무엇일까요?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는 이에 대해 확인할 수 없습니다. 심지어 정부가 담배 회사에 자료를 요청해도 제조사는 이를 공개해야 할 의무가 없기에 기밀이라고 이야기하면 직접 검사해보는 수밖에 없습니다. 아쉬운 것은 우리나라가 더블유에이치오의 담배 규제 기본협약인 에프씨티씨에 참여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. 흡연으로 인한 질병 등 폐해에 대해 대처하는 범세계적 협약으로 이천십이 년에는 서울에서 당사국 총회를 열기도 했습니다. 에프씨티씨의 삼 장 제구 조에는 담배의 성분과 배출물을 검사 및 측정해 이를 규제하기 위한 가이드라인을 제안해야 한다고 명시되어 있고, 제십 조에는 담배 제조업자 및 수입업자가 담배의 성분 및 배출물에 관한 정보를 정부 당국에 공개하도록 명령하는 조치를 시행해야 한다고 권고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아직까지 우리나라의 현실은 이렇습니다.
담배에 어떤 유해 물질이 들어가는지 아세요?
어, 타르 니코틴. 음, 그거 말고는 잘 모르겠어요.
니코틴, 타르.
니코틴, 타르, 그 두 개 정도?
제가 리스트를 하나를 드릴게요.
이게 다 담배에 있는 건가요?
아흔세 가지요? <laughs>
엄청 많네. 납도 들어있네요. 납.
네.
예, 이런 것들이 더 들어있다라고 자세하게 알았다면은.
알고 있었으면 안 폈을 것 같아요.
아무래도 담배 피는 게 조금 더 꺼려질 것 같습니다.
근데 좀 다시 생각해보지 않았을까? 담배를 시작할 때?
코로나 이전인 이천십팔 년 전국 보건소의 금연 클리닉에 사용한 예산은 무려 삼백팔십사억 원에 달했습니다. 그리고 코로나 팬데믹 때 줄었던 흡연율은 다시 오르고 있다고 합니다. 담뱃갑에 그려진 경고 이미지의 확대, 금연센터의 운영도 매우 중요한 금연 캠페인입니다. 하지만 아주 근본적인 진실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금연 정책일 수 있습니다. 유럽연합과 브라질, 영국, 호주 등 전 세계가 시행하고 있는 담배 유해 성분 공개에 더 이상 늦을 필요가 없는 이유입니다.